저희 그 정보공개 청구 기자회견 거부처분 취소소송 제기했는데 그 기자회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아까 뭐 저희는 저희들끼리 국민으로서 또 변호사들로서 저희가 원고가 돼서 소송 계속 진행해서 최대한 정보를 밝혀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한테 다시 한번 법정에서 붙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laughs> 하나, 둘, 셋, 붙어봅시다.
붙어봅시다.
아, 좋네. <laughs> 네. 근데 그 정보공개 청구 거부처분 취소소송은 이미 민변에서 수차 승소를 한 사안도 있기 때문에 법원이 공정하다면 저희들의 그 어, 청구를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국회 차원에서도 사실 국민에게 국민이 정보 공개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법적으로 보장돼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강한 권한을 국회한테 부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회 차원에서도 이에 관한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책임 있는 보수 정당으로서의 그 모습을 재건을 하고 국민들한테 책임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내부 총질하지 말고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지도부가 나서서 내부 총질에 여념이 없어요. 내부 총질하지 말고 그 딱 그 타겟팅을 하세요.
음.
그 내가 진짜 그거가 너무 갑갑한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보면 삼천오백억 불에 대해서 어제 우리가 어 그 정보공개 청구 거부처분 취소소송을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그거 한번 띄워주세요.
예.
기자회견 하셨던 거. 예, 서울경제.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통상조약법상 우원식 의장이 요구를 하면 거부를 할 수가 없게 만들어놨어요.
네네.
그 법도 누가 만들었냐면 민주당이 만들었어요.
잘했네.
옛날에 <laughs> 우리가 이제 뭐 조약 체결하고 할 때 자기들이 야당일 때 이게 그거 어 무조건 공개해야 돼 막 이렇게 예외가 없어.
잘했잖아. 음, 음, 음. 어.
진짜 조항이 진짜 재밌어요.
음, 음, 음.
약간의 예외라도 둘 만한데 예외가 하나도 없어.
까라면 까야 돼.
아, 무조건 까야 돼.
음,
우원식 의장이 요구하면 무조건 다 내놔야 돼.
음.
그러면 이제 원내에서 어, 원내 지도부나 이런 데서 우원식 의장을 압박해야죠.
그렇죠.
우원식 의장 너는 뭐냐 하면서 너는 민주당 당적을 아직 갖고 있냐.
맞아요.
국회의장은 원래 당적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를 위해서 내놓으라고 해라. 이렇게 압박을 해야죠. 그리고 삼천오백억 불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하게 어필을 하면 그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거에 걱정되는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와요.
음, 그렇습니다.
이게 딱 길거리로 나올 게 두 개가 있어요.
음, 그렇죠.
하나가 건강, 두 번째가 먹고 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민주당이 건강 가지고 계속 사기를 쳐왔잖아.
맞아요.
그 뭐 광우병, 사드 전자파 튀기기, 그 다음에 뭐 후쿠시마 오염수.
맞아. 전자파 튀기기.
아, 진짜 정말 끊임없이 건강 가지고 우리한테 이 해왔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야비해 보면은 음, 먹는 걸로 치사하게.
그죠? 네. 그러니까 걔네들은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 너무 특화돼 있는 거야. 근데 막상 이제 걔네들도 부메랑을 맞는 게 지금 어찌해야 될지 모르는 거지.
맞아요.
막 부수다 보니까 막 부수는 건 신났는데 애들이 막 부수다가 나와서 이제 집이 다 어지러져 있어.
음.
울, 애가 울잖아. 그럼 엄마 아빠 부르면서.
아니 근데 부시는 거는 유아기도 잘 안 해요.
어? 정말.
영아기 때 대체적으로 부시고 아 이게 뭐지 이렇게 되지.
영아기 때 하는 거지. 어. 예.
어, 어린이집만 다녀도 아 이걸 정리해야 된다, 너무 부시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민주당은 그쵸, 영주당이네.
그렇죠. 교육을 받죠. 예. 예, 아주 영아기에 가까운 그 여자 부수는 쾌감을 빨리 좀 벗어나야 돼.
영, 영아기 정치인들이니까
부수는 게 쾌감은 있지. 어?
변태 아니야.
부수다 보면. 어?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 이게 뭐 건강은 얘기는 드렸다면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돼서 지금 삼천오백억 불, 지금 관세 이십오 퍼센트 아직도 적용당하고 있어요.
음. 예, 예.
이걸 가지고 그냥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돼.
음.
예. 근데
그러니까 우리 당이 보면은 사실 원외 정치인인 류제화 변호사 위원장님이랑 박상수 변호사랑 원내 이제 청년최고위원인 우재준 의원 그리고 김혜란 춘천갑 당협위원장까지 네 분이서 이제 나서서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원내 대책회의나 최고위에서 이거를 집요하게 물어뜯어야 돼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는데 진짜로 물 들어올 때 만 노를 저어요.
음. 그러니까.
한 이틀 삼 일하고 야, 딴 거 하자라고 하면은 딴 거래요, 자꾸.
네. 네.
그러니까 하나를 집었으면 이거를 물어 뜯어야 되는데 이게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하니까 자꾸 민주당이 얼렁뚱땅 넘어가고 그냥 시간 지나면 조용해질까. 김현지 보십시오. 이 사람이 이제 총무비서관이, 총무비서관이었다가 제일부속실장으로 갔는데 제일부속실장으로 옮기고 나서부터는 말이 별로 없어요.
네.
야, 옮겼으니까 못 불러, 뭐다, 안 와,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렇게 갈 게 아니라 이게 누가 봐도 상임위장 안 오려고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기관인 대통령실에 있는 그것도 일 급 비서관이거든요. 공무원으로 치면 일 급인데 사실 많은 분들 공무원분들 아시겠지만 일 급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진짜 평생을 노력해도 일 급에 안 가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인데 이재명 대통령 한 사람 공문이 따라다녔다고 일 급 비서관을 받았지 않습니까?
음.
부속실장도 일 급이거든요.
네.
총무비서관도 비서관이기 때문에 일 급인데 지-, 보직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동을 했으면 이거에 대해서도 물고 늘어져야지. 조희대 대법원장은 증인 채택을 해가지고 이제 야 나와, 너 뭐 되냐 나와라라고 했는데 안 나온다라고 하니까 이번 그 국정감사에서는 대법원으로 찾아가요.
맞아요. 현장 검증 가겠대.
조희대 만나러 가자. 야 숨을 템 숨어봐.
예.
우리가 찾아갈게 한데 김현지는 목숨 걸고 막아주고 보직도 옮겨주는데 저는 일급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국가의전서열 한 사 등, 삼 등, 사 등 하실 텐데 그렇게 높은 사람보다도 더 훌륭한 자리인지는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거 봤을 때 우리 국민의힘이 이런 거 저처럼 일주일 동안 어디 갔다 온 사람도 이 정도는 아는데 이런 거 좀 끝까지 물어뜯어야지. 어떻게 젊은 청년 정치인들이 이렇게까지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지원 사격도 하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언론에서 너무 국민의힘에 대한 기대가 없어서 받아 써주지 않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좀 말씀드리면서 또.